한마디로 설명합니다. 강원의 에프씨 이십이 번 박성준.
오늘 경기에 나서는 양 팀의 베스트 라인업 살펴드리겠습니다. 강원 에프에스는 박준수 골레이로 장갑을 끼겠고요. 이진혁, 문종현, 최주영, 박성준으로 라인업을 먼저 꾸렸습니다. 그리고 고양불스 풋살클럽입니다. 이진우 골레이로 엄지용, 경정수, 최현빈, 유찬빈 선수가 먼저 출전하겠습니다. 전반전 킥오프 이십 분의 전반전 경기 출발했습니다. 이번 시즌의 첫 번째 맞대결이자 일 년 칠 개월여 만에 리그에서의 맞대결입니다. 최현빈이 일단 전방으로 이동하고 있고요. 아무래도 버티는 힘이 좋은 최현빈 선수를 앞쪽으로 배치했습니다. 헤더! 골대 옆쪽으로 흐릅니다. 자, 이렇게 순간적으로 연결한 볼을 최현빈 선수가 한번 도전해봤는데요. 대비가 되지 않았던 강원 에프에스의 뒷공간을 노렸던 고양의 공격이었습니다. 자, 이진혁이 순간적인 방향 전환 이동을 해봅니다. 잡아놓습니다. 키프리치. 자, 슈팅이 가능하진 않았고요. 지금 몸싸움 과정에서 휘슬이 불렸습니다. 네, 다시 돌아 나오는 상대 선수에게 좀 거칠게 태클이 들어갔던 엄지용 선수였습니다. 자, 중앙으로 충분히 붙일 수도 있습니다. 내줍니다. 왼발 빼냈고요. 슈팅! 높습니다. 마지막 마무리는 바로 최주영 선수의 몫이었는데요. 슈팅이 높게 뜨고 말았습니다. 다시 높게 넘었고요. 헤더! 쳐냅니다. 아, 두 번의 위협적인 패턴을 보여주고 있는 고양불스 풋살클럽. 자, 이진우 골 일 호가 한 번에 붙여놓고 최현빈의 헤더까지 이어집니다. 강원의 공격. 자, 여기서 볼 차단 최현빈입니다. 끌고 올라갑니다. 최현빈, 최현빈! 막힙니다. 최현빈의 역습 시도 강원 에프에스의 골레이로 박준수 선수가 차단합니다. 자, 아, 지금은 좀 마음이 급했던 강원 에프에스의 전개 과정이었습니다. 자, 볼 차단 중앙이 열렸습니다. 공격수 많습니다. 태클! 공을 빼냅니다. 야, 절호의 역습 찬스를 맞이했던 강원이었는데요. 마지막 순간에 등장했던 박상현의 굿태클이 통합니다. 어, 지속적으로 전, 전방에 한 번에 붙여놓고 그 이후를 생각하는 플레이가 나오고 있는데요. 자, 높은 위치 끊어냈습니다. 슈팅 기회. 일단은 빼내보는데요. 어, 자, 기회요! 막힙니다! 절호의 득점 찬스를 놓치고 마는 엄지용입니다. 이 태클 상황 반칙 선언이 되지 않았고 일 대일 기회를 맞이했던 엄지용이었는데요.
짧게 이진우 골레이로에게 넘겼습니다. 길게 연결, 헤딩 경합, 하지만 이겨내고 있는 박진수. 넘어옵니다. 오! 곧바로 슈팅. 박충훈의 슈팅을 몸으로 막아낸 이후에 역습 기회입니다. 오른쪽이에요. 선방! 야, 이 속도를 그대로 살려갔던 강원 에프에스의 역습이었는데요. 야, 박진수가 골레이로가 나왔음에도 일단 슈팅을 시도해봤는데 막히고 맙니다. 다시 한번 갑니다. 골대를 때리면서 뒤로 빠집니다. 전방으로, 자, 등을 지고 버팁니다. 슈팅! 또 한번 선방을 보여주는 이진우 골레이로입니다. 야, 지금 띄워놓고 돌아서자마자 박진수 선수가 한번 때려봤는데요. 이진혁의 패스를 끊어냈습니다. 오! 엄지용이 넘어집니다. 이진혁의 반칙. 오른쪽으로 접어들어가는 엄지용이었는데요. 아, 많이 억울해하고 있는 이진혁 선수입니다. 프리킥 엄지용과 경정수. 경정수 오른발로 띄웁니다. 슈팅 높게 뜨면서 골라인 아웃이 됐습니다. 지금은 경정수 선수가 일단 골대 쪽을 좀 바라보고 때린 슈팅 같았는데요. 자, 지금 패스가 또 받아 놓는 과정에서 약간 터치 미스가 있었고요. 열립니다. 빠르게 전개됐던 오른쪽에서의 역습, 고양불스 풋살클럽이었습니다. 아, 역시나 엄지용을 활용한 이 스피드 경쟁. 김민국의 연결. 골, 와, 곧바로 골대 앞쪽으로 갔습니다. 자, 하지만 끌어내면서 고양의 역습 기회 빠릅니다. 태클 차단. 경합 이겨내면서 김민국 끌고 올라옵니다. 김민국, 오, 넘어집니다. 지금은 고양불스의 반칙이었습니다. 자, 순간적으로 볼을 탈취해낸 이후에 전진 드리블을 시도했던 김민국이었는데요. 태클에 걸려 넘어지면서 강원 에프에스가 좋은 위치에서 프리킥 기회를 얻습니다. 최주영 그리고 이진혁 선수가 있습니다. 최주영은 들어가면서 위치를 왼쪽으로 잡습니다. 내주고 왼발 슈팅! 쳐냅니다. 결국 이 마지막 한 방을 맡은 건 김민국이었는데요. 왼발로 회전을 걸어봤습니다만 골레이로의 선방이 나옵니다. 자, 공격 끊어내고 올라오는 과정 넘어집니다.
박상현 선수가 넘어져 있는데요. 오, 좀 자칫 위험할 뻔했던 장면이었습니다. 갑니다. 노현석. 노현석 벗어납니다. 왼쪽으로 빠집니다. 아, 양 선수 간의 심리전이 이어졌고 지금은 사실 아, 좀 유효 슈팅이 되지 못할 정도로 각도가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자, 강원의 역습 기회. 김민국 짧게 내줍니다. 압박을 이겨냅니다. 슈팅! 몸을 낮추며 막아냅니다. 최주영이 아, 오른쪽 측면에서 슈팅을 시도했습니다. 자, 아직 영 대 영의 스코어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앞서 번뜩이는 장면들이 있었는데 일단 지금 패스를 선택합니다. 이진혁 먼 거리 위로 뜹니다. 야, 이런 장면 때문에 사실 이진혁 선수가 어, 다소 거리가 있어도 경계 대상이 되는 건데요. 야, 이렇게 순간적으로 드리블 잡아놓고 때리는 슈팅 아주 위협적입니다. 남은 시간 십 초. 치고 달립니다. 자, 속도 경쟁 하지만 볼 빼냈고요. 고양불스 마지막 시간을 활용해봅니다. 결국 올라왔어요. 오른쪽 슈팅 가능한데요. 잡아놓습니다. 잡고 돕니다. 엄지용. 아하. <laughs> 야, 마지막 한 번의 슈팅을 노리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전반까지 이동했습니다만, 자, 이렇게 양팀 득점 없이 영 대 영으로 전반전을 마치게 됐습니다. 이제 양팀의 경기는 후반전으로 이어집니다. 위치를 바꿔서 왼쪽에 고양불스, 오른쪽에 강원입니다. 뛰어넣습니다. 최현빈 keeping 왼발로 깔았습니다. 빠져나왔어요. 슈팅! 뒤로 빠집니다. 야, 최현빈이 세컨 볼을 잡아놓고 슈팅을 시도해봤는데요. 야, 여기서 넘어지면서 막아냈던 박준수 골레이로인데 이 볼이 하필 또 최현빈 선수에게 향했습니다. 앞서 김진우 선수가 약간 몸싸움이 있었는데 벤치로 물러났습니다. 자, 전진 패스, 박상현의 패스 넘겨봤고요. 들어갑니다. 오늘 경기의 선제 득점입니다. 야, 이 깔끔한 패스를 넘겨받으면서 비어있는 골대까지 마무리, 노현석의 득점이었습니다.
강원 에프에스가 작전 타임을 사용.
야, 그토록 길었던 무득점, 양 팀의 아, 이 침묵을 깼던 건 바로 고양불스 풋살클럽이었습니다. 오늘 경기에서 노현석 선수가 이번 시즌 자신의 첫 번째 득점포를 가동합니다. 네, 지금 뭐 세 명의 선수, 네 명의 선수가 모여 있었지만 노현석 선수에게 워낙 좋은 전진 패스가 들어갔고요. 자, 박상현 선수가 찔러준 볼을 마무리했던 노현석의 득점, 일 대 영으로 고양불스 풋살클럽이 앞서갑니다. 자, 볼을 멈춰 놓으려는 박진수 선수였는데요. 뺏어내면서 고양의 공격. 왼발 각도 슈팅 정면. 전방 최주영 넘겨봤습니다. 최주영 치고 들어갑니다. 자, 하지만 여기서 경정수가 버텨냈고요. 최현빈 달려갑니다. 빠릅니다. 최현빈 막힙니다. 오, 자, 그리고 지금 슈팅을 막는 과정에서 한상석 골레이로가 아, 공에 맞은 이후에 쓰러져 있었습니다. 야, 추가골을 노리려는 움직임. 아하. 오, 자, 지금 최주영 중앙 연결. 자, 오른쪽까지 흘렀습니다. 오, 몸싸움 이겨냈고요. 남택민 끌고 올라옵니다. 고양의 역습 기회 다시 한번 끌어냅니다. 역습. 강원의 공격. 왼발 찔러줍니다. 아하! 이 슈팅이 완전히 벗어납니다. 야, 지금 여기서 수비 복귀가 이루어지지 않았던 고양, 그리고 완전히 비어 있었던 뒷공간, 천진우가 이 슈팅을 놓칩니다. 발기술이 좋은 두 선수가 후방을 지키고 있었던 강원 에프에스. 다시 밀어줍니다. 엄태현에게. 자, 엄태현, 최주영, 최주영, 오, 태클. 고양불스 풋살클럽의 남택민 공을 빼내는 정확한 태클이었습니다. 야, 지금 최주영 선수가 측면 공간을 활용해 보려 했는데 더 이동할 수 없도록 아주 강력하게 틀어막았던 남택민 선수였습니다. 자, 엄태현 등을 지고 내줍니다. 몸에 굴절되면서 코너아웃. 엄지용 통과됐어요. 깊은 위치에요. 슈팅 골! 스코어 이 대 영을 만드는 이상훈의 득점입니다. 이상훈이 오늘 경기에서 이번 시즌 첫 골을 세 경기 만에 뽑아냅니다. 야, 정말 뭐 강력하게 그야말로 막아볼 테면 막아보라는 마음으로 때렸던 이상훈의 슈팅이 골대 맞고 들어갑니다. 자, 또 한 번의 기회 고양불스입니다. 김영주 흘러나온 볼 돌아섭니다. 선방이 나왔고요.
지금은 고양불스의 공입니다. 자, 다시 경기 이어집니다. 고양의 공격. 후방으로 물러납니다. 길게 처리, 헤딩 골! 오! 자, 일단 엄지용 선수의 득점이 인정이 안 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이전에 이미 반칙이 있었다는 아, 주심의 판단인데요. 자, 한상석 골레이로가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오. 자, 일단 떨어지면서 머리에 충격이 있어 보였던 한상석 골레이로인데요. 자, 경합이 한 네 명의 선수 정도가 겹치게 되면서 발생이 됐고, 아, 득점은 인정되지 않았습니다. 자, 여기서 볼 소유권을 가져옵니다. 고양불스. 지금 계속 어, 강원 에프에스는 파워플레이를 시도하고 있기 때문에 자, 패스미스가 나오게 되면 더더욱 치명적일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었습니다. 자, 반면에 강원 에프에스는 홈에서 오늘 경기 좀 아쉬운 결과를 받아들게 됐고요. 이렇게 양팀의 경기 종료됐습니다. 강원 에프에스와 고양불스 풋살클럽의 오 라운드 경기, 고양불스 풋살클럽이 승점 삼 점을 추가하게 되면서 시즌 삼 연승을 달리게 됐습니다.